시월 이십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 이제 다이어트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몸에 크게 변화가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주스 마주스입니다. 얼린 바나나, 마, 견과류, 저지방 우유에 오늘은 또 인삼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이 분입니다. 첫 번째 끼니고요. 아침 식사입니다. 무겁지 않게 가볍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침 주스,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감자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제가 하체 운동을 여기서는 제가 스쿼트랑 stiff dead, deadlift랑 런지 요 세 가지만 하고요. 익스텐션이랑 컬이랑 프레스는 저 아파트 웨이트장 가서 추가로 하려고요. 여기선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오, 땡겨.
자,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운동하려는 부위에 집중을 하라는 거는 보세요. 아, 무게가 무거워서 제가 설명을 잘 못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 무게를 달고 이렇게 내려가는 이유는 뒤에 햄스트링과 둔근을 늘려주기 위해서예요. 이완이 돼야 수축할 게 있고 이완이 돼야 수축을 할 게 있는데, 보통 이 스쿼트 하실 때 보면은 다리가 늘어나고 엉덩이가 늘어나는 거는 신경을 덜 쓰시고 이걸 내리기에 급급하단 말이야. 어, 더 내려야 돼. 어, 더 내려야 돼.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시는데 여기서 더 내리려고 허리가 풀어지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무게가 무거우면 당연히 허리 부상이 연결이 되죠. 위험성이 있고. 그러니까 남들이 여기까지 내려간다 그래서 본인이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시고 싶으면 유연성을 기르셔야죠. 가동 범위를 늘리셔야 되고. 자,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 두 번째 끼니고요. 운동만 마치고 왔습니다. 하체 운동을 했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끼니 항상 같습니다. 현미떡 백 그램, 모-, 머슬밀크 게이너 어, 네 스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세 번째 끼니 점심 식사 먹으려고 하고요. 보여드리고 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밥은 현미밥이고요. 오늘은 현미밥을 싸왔습니다. 이백오십 그램, 닭가슴살 이백 그램, 그리고 나머지 밑반찬 두 개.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네 번째 끼니이자 저녁 식사고요. 오늘은 좀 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오뎅탕, 그리고 김말이에 연근튀김에 닭가슴살 이백 그램이고요. 요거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요 콘버터, 콘치즈라 그러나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은 네 번째 끼니 저녁 식사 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 다섯 번째 끼니이자 오늘 마지막 끼니고요. 보여드리고 저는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저녁 먹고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자다 일어나서 오늘 저녁도 아마 늦게 잘 것 같습니다. 자, 보충제 두 스쿱, 신타식스 두 스쿱이고요. 요거는 감자 두 개, 요렇게 해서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식단 같은 경우 오늘 총 다섯 끼니를 먹었고요. 운동은 오전에 하체 운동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들어서 제가 너무 피곤해서 저녁에 자꾸 잠, 잠드는 경우가 많은데, 음, 너무 부담 갖지 않고 몸이 쉬고 싶다고 신호를 보낼 때는 조금 조금씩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